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친교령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안 좋았죠? 이렇게 갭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수급의 주체를 봤더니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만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과 외국인이 매수했고 기관계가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환율 꼭 체크해 봐야겠죠. 근데 환율 같은 경우는 어, 별로 안 좋아요. 계속 이렇게 천삼백 원 위에서 계속 논일고 있고요. 뭐 천사백 원까지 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렇게 좀 등락폭이 있지만 계속 높은 위치를 네, 고수를 하고 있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현재는 천삼백사십 점 오 원에 머물러 있는 모습도 체크해 보실 수 있네요. 이런저런 기사도 함께 보실 텐데 일단 연준의 네, 매파적인 발언을 계속 그런 것들 우려하는 뉴욕 증시 이러면서 나스닥이 어제 이 점 오오 퍼센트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밈주식 암호화폐 가격까지 떨어졌고 기술주들의 하락이 조금 낙폭이 컸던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잭슨홀 미팅이 지금 남아 있거든요. 근데 요거 때문에 지금 조금 또 걱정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구월 달에 또 연준에서 자이언트 스텝에 다시 무게를 조금 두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네, 인식이 조금 있고, 네, 이렇게 매파적인 네, 관점으로다가 계속 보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고, 이 잭슨홀 이 미팅에 대체 어떤 얘기들이 오갈지가 아주 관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파월 의준이 네, 이런 행사에서 그동안 굉장히 시장에 팽배했던 낙관론에 약간 경종을 울린 거죠. 그러면서 어, 우리는 좀 금리 인상을 할 거야, 강하게 할 거야 이런 식의 매파적인 행보를 예고할 것이라는 전망이 확산이 되면서 증시에 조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슈가 좀 되었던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었죠. 네, 영국이 내년 물가 상승률이 십팔 퍼센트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에너지 요금이 연 구백이십만 원 정도가 나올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가스나 이런 것들이 지금 도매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이 물가 전망치가 네, 상향 추세로 올라갔다라는 거. 네, 그래서 지금 물가가 오십 년 만에 최고 예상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에너지는 무기가 되었네요. 그리고 지금 유가 하락에 사우디 같은 경우는 약간 줄일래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시장 변동성이 아주 극심한 상황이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뿐만이 아니고 지금 사우디까지도 에너지를 지금 가지고 약간, 예, 약간, 약간 힘들게 하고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네, 카자흐 송유관도 막혔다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유럽 에너지난이 설상가상이다 이런 기사가까지 떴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걱정이에요. 네, 그래서 왜냐면 카자흐스탄 원유를 러시아를 거쳐서 유럽에 공급하는 이 송유관 가동에 차질이 겪으면서 유럽 에너지난에 더 심화될 것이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지금 유럽 에너지 위기와 또 연준의 긴축 강화 우려에 미국 달러가 초강세를 지금 지속하고 있다라는 기사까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근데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말은 계속 바뀌더라고요. 네, 연준 뭐 괜찮았다 또 안 괜찮았다 막 이러니까 그냥 끼워 맞추기라고 좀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또 애플, 알리바바, 메타, 이어 포드까지도 정리 해고를 한다. 그래서 뭐 전기차 시대를 준비하겠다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정리 해고 같은 경우는 왜 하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텐데 자원의 재분배다 뭐 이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경쟁자에 뒤처진 비용 구조를 개선하겠다. 그래서 약간 어 별로 우리들 입장에서 별로 좋지 않죠. 네, 그래서 이 직원들 입장에서 조금 힘든 상황이고, 예, 근데 또 사업체를 꾸려 나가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 또 약간 줄여야 되는 상황인가 봐요. 그래서 지금 약간 어, 예, 좀 걱정이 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막 나중에 이렇게 해제 해, 해고하고 이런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휘발유 값 잡기에 나선 바이든. 바이든 같은 경우는 근데 지금 보시면 내년에 미국 정부가 역대급 원유를 증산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사우디랑은 좀 반대 방향을 가고 있는 거 체크해 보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선거, 선거 유세 오지 말라고 지금 굉장히 굴욕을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민주 후보들이 도움이 안 된다면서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모습. 그래서 바이든이 굉장히 고난을 조금 네, 겪고 있는 모습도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일단 체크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럼프랑 바이든이랑 전면 충돌을 했다는데 뭐 정치적인 압색이다 막 이러면서 지금 트럼프가 주장을 막 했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관한 것들은 그냥 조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음, 둘 다, 둘 다 약간 또 대통령 선거에 나온다고 해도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일단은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이 러시아가 그 우크라이나 민가 정부 시설을 네, 타격할 거라는 첩보가 있대요. 그래서 요것도 오늘 이 기사가 뜨면서 확실히 또 약간 영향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 그리고 러시아 전폭기가 한국 동해를 비행을 했대요. 그래서 한국 전투기가 출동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속보로 떠가지고, 아니 러시아는 또 왜 슬슬 또 우리나라까지 건디나, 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어, 약간 이유를 생각을 해보니까 한미가 전날부터 지금 을지 프리덤 실드 연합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조금 견제하는 차원이 아니냐라는 관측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미국과 하면, 예, 중국이든 러시아든 이렇게 경계하는 어떠한 군사적인 압박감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좀 주는 행동들을 계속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중국이 굉장히 비상인데 일단 부동산 문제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지금 최대 위기에 몰렸잖아요. 그래서 어, 안 되겠다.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부동산 업체에 삼십구조 원 특별 대출을 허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분양 그 아파트를 완공하는 목적이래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부동산 시장에 조금 이렇게 숨을 조금 트여주는 그런 게 좀 되지 않을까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외교부 같은 경우는 한미훈련 반발에, 네, 지금 북한이 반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방위태세 유지는 정부의 책무다라는 거, 네, 얘기를 했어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계빚이 또 사상 최대예요. 근데 금리 상승을 하니까 이제 가계빚이 더 늘진 않는 거죠. 네, 아무래도 부담이 좀 많으니까. 그래서 증가세는 주춤하다 이런 기사가 좀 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코로나 확진자 같은 경우는 어, 확 줄었었는데 갑자기 치솟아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십오만 명 기록을 하고 있고요. 네, 이런 것들은 좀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죠. 그리고 확진자가 이번 주 다음 주는 감소세를 보이고, 위중증과 사망 같은 경우는 이, 삼 주 더 증가를 할 것이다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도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요, 세, 요 생각대로 안 가고 다시 또 막 계속 막 엄청 증가를 하고 위중증 사망주도, 사망자도 계속 더 증가를 한다고 하면 그때는 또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꼭 체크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일 점 일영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이천사백삼십오 점 삼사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갭으로 이렇게 조금 하락을 계속 하고 있어서 요때 느꼈던 공포를 다시 요렇게 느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요즘이고요. 일단 추세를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요 추세를 뚫지 못하고 다시 떨어지는 거니까 요 상태에서 또 얼마나 떨어질지가 관건일 것 같고요. 어디가 과연 바닥일까? 아, 여기가 찐바닥인가 했는데 또 안 그럴 수도 있겠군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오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칠백팔십삼 점 사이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어요. 얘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요거를 깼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요 추세를 뚫어 올리지 못하고 갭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고요. 이 저점을 지켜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 저점을 못 지켜내면, 네, 아주 힘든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너는 뭐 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단타를 잠깐 쳤는데 뭐 수익을 크게 가져가지 못했고요. 그래서 지금 사조동아원 같은 경우는 네, 장 초반에 그냥 진짜, 예, 살짝 뛰길래 요때 사서 요때 팔고요. 다시 잡았는데 그때 요즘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다시 잡고 있는데 요것도 한번 기다려 볼게요. 그리고 비엘 같은 경우는 오늘 잘랐습니다. 네, 잘랐어요. 어쨌든 더 안 갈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당장은 네, 이렇게 다시 여기까지 떨어지거나 여기를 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너무 손해를 볼 것 같아서 일단 잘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자르고 있는데 다행히도 예수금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죠. 근데 전체적인 시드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하락장 겪으면서 확실히 시드가 많이 녹아내렸어요.
그래서 아, 진짜 어렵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고요. 뭔가 그런 테마 섹터가 순환하는 속도나, 네, 그리고 뭔가 단타를 치다가 물렸을 때 스윙으로 돌리거나 하는 것들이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라는 것을 저를 보면서 느끼실 수 있죠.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도 여기 상한가 찍었던 여기 라인을 깼을 때 일단 무조건 잘랐어야 되는데, 그죠? 그 이후에 그냥 쭉 빠지는 모습 보이시죠? 요런 때 아주 그냥 개미들은 죽어나죠. 그래서 지금 요 상태에서 이제 이거 이백이십사 일선 깨면, 예, 아주 힘든 시간을 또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내일이나 상황을 봐서 그냥 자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여러분들의 장은 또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 뭐 이번 주는 어떻게 될지 쉽지 않을 것 같죠? 그쵸? 네, 이번 주든, 네, 뭐 다음 주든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번 주에 이십오, 이십칠 일까지인가 해가지고 잭슨 홀 미팅에서 또 어떤 발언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증시가 조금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런 것들이 정해지겠지만 결론적으로 그렇게 썩 좋은 장은 아닐 것 같아요. 네, 그 전에 이미 쭉 많이 빠지기도 할 거고 이, 삼 일 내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네, 좀 잘 계좌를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내일도 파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이상 주대친구 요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